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찜질방 오기 이 탄입니다. 아까 전에 내가 찍었는데.
아우 시원해. 너무 추운 거 아니야 이거? 추워. 아까 거기가 나. 야 자리 야, 야, 아까 거기. 야, 야, 얼어 죽으려고. 야, 다리 빨리 가라.
<laughs> 여기가 별로 안 춥니다. 근데 아줌마는 춥다고 거짓말을 쳤네요. 네. 일단은 찜질방을 왔으니까 일단 잘 자고 제가 올게요. 안녕. 여러분, 지금 제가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걱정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숑! 놀아볼까요? 아, 놀면 안 되지. 자, 이제 나가볼까요? 아,
아빠!
다시 여기로 왔어요. 근데 진짜 여기 혼자 있기 너무 무섭다. 어두컴컴, 어두컴컴. 자, 이제 방방띠를 한번 가볼까요? 음. 여기서 찍겠요.